하니까 1년 되셨다고 하니까 물론 부산 태생이신가 봐요. 네, 그러면은 그래도 고향이 좋긴 하겠지만 여기 와서 느끼신 점, 그 부산보다 좋은 게 뭐가 있던가요? 하나만 꼽는다면? 네? 뭐 그건 당연하겠죠. 근데 부산도 굉장히 많잖아요. 영화제도 요새 열리고 바닷가에서 행사도 많고 한데, 아, 그렇군요. 그러면 아, 요거는 정말 부산보다 꼴 보기 싫다. 와보니까 그런 거 뭐 하나 있던가요? 부산보다 더 많아요? 아, 네. 아, 그런가요? 아, 조금 답답하다 그렇게 좀 느끼셨겠네요. 사람이 더 많으니까. 아, 그렇군요. 또 여기서 살고 있는 저희들은 잘 모르는데, 그래서 우리들은 부산이나 바닷가에 가면 오히려 또 마음이 편해져서 그쪽으로 피서를 가고 놀러 가고 하는 것 같아요. 저도 작년엔가 광안리 또랑 또 해운대 갔다 왔는데 자주 못 가요. 막상 여기서 부산까지 왔다 갔다 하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하니까 잘 못 가는데, 그래도 저도 가끔 바다 보고 싶을 때는 갔다 오긴 하는데, 또 그립네요. 괜히 부산 얘기하시니까. 박혜경 씨의 노래로 전해드릴게요. 박혜경 씨의 노래 검색해보니까 뭐가 좋을까요? 고백으로 할게요. 고백. 고백. 어제 박혜경 씨, 제가 박혜경 씨가 한참 활동할 때 육아를 하고 있어가지고 거의 그냥 흥얼흥얼 아는 정도의 곡이 많지 완벽히 연습했던 곡은 없어가지고, 요즘 또 장범준 씨가 리메이크 하셨잖아요, 고백을. 그래서 여러분들께 고백 전해드리겠습니다. 박혜경의 고백. 하는데 내 앞에 서면 아무 말 못하는 내 맘이 와져 용기를 내야 해 후회하지 않게.
조금씩 너에게 다가가 날 고백해야 해. 내 오래된 친구인 너 좋아하게 됐나 봐. 아무렇지 않은 듯 노래해도 나 이미 늘 떨렸어. 미소 짓는 너를 보며 우리 사이가 어색할까 두려워. 아무런 말 하지 못한 채 돌아서며 눈물만 흘렸어. 말해야 하는데 내 앞에 서면 아무 말 못하는 내가 미워져. 용기를 내야 해. 후회하지 않게 조금씩 너에게 다가가 날 고백해야 해. 감사합니다. 처음 너를 만났던 날 기억할 순 없지만 그저 그런 친구로 생각했고 지금과는 달랐어. 미소 짓는 너를 보며 우리 사이가 어색할까 두려워. 하루 종일 망설이다 헤어지며 눈물만 흘렸어. 같이 하세요. 말하고 싶은데 사랑한다고 아무 말 못하는 내가 너무 미워. 용기를 내야 해. 후회하지 않게 조금씩 너에게 다가가 날 고백할 거야. 용기를 내야 해. 후회하지 않게 조금씩 너에게 다가가 날 고백할 거야. 사랑한다고 아무 말 못하는 내가 너무 미워. 용기를 내야 해. 후회하지 않게 조금씩 너에게 다가가 날 고백할 거야. 감사합니다. 신청하신 곡 박혜경 씨의 고백 전해드렸습니다.